삼성출판사 책과 장난감을 활용한 언박싱 영상입니다. 슈팅스타, 월리, 핑크퐁 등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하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줍니다. 오 위입니다. 반짝이는 슈팅스타 캐치티니핑 스티커 삼백십 이 종 세트가 여러분을 기다려요. 즐거운 놀이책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신나는 스티커 놀이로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색종이로 멋진 입체를 만들어요. 다면체 종이접기 놀이책으로 즐거움과 성취감을 경험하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해봐요. 삼 위입니다. 우리 아이 첫 지도는 소퍼즐 우리나라 지도와 함께 칠십이 조각으로 구성되어 아이들이 쉽고 재미있게 우리나라 지리를 익힐 수 있어요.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월리를 찾아라 육 종 세트와 퍼즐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상상력을 자극하는 즐거운 놀이와 짜릿한 퍼즐 풀이로 아이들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고 아이에게 특별한 선물을 해주세요. 일 위입니다. 핑크퐁 상어가족 동요 마이크로 신나는 시간을 선물하세요. 인기 동요와 재미있는 놀이가 가득해요. 삼성출판사의 퀄리티 이십삼 퍼센트 할인.